학점은행제 비용 관련해서 오늘 어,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학점은행제 비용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과 더불어서 등록금 학비를 최대로 할인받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자, 핵심 요약 정리편이고요. 영상보다 텍스트글로 좀 더 빠르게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카페글 통해서 문의 주셔도 되실 것 같고, 어, 좀 더 빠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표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영상 이제 판서 내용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자, 일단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시게 될 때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과 더불어서 이 학비 등록금을 할인받아 볼 수 있는 꿀팁 정보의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조금 중점을 두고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지금 감기가 좀 걸려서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학점은행제가 학점을 취득해서 은행처럼 보관하는 제도입니다. 이 학점은행제 제도를 통해서 보통 이제 학위 취득, 이 년제, 사 년제 학위 취득이나 국가공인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연간 거의 삼십만 명 이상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이 학점은행제 교육과정을 진행하시게 되는 분들은 누구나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 즉 수업과정을 통해서 추후 학위나 자격증을 취득하게 될 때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첫 번째 설명을 드릴 건데, 당연히 수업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학습 수강료 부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학교처럼 한 과목당 음, 한 과목 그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보통 온라인 수업 기준으로는 이제 삼 학점짜리 수업으로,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 보통 학점당 수업료라고도 하고 한 과목당 수업료라고 해서 이 평가 측정을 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한 과목당 정상 가격은 십오만 원에서 이 삼십만 원 내외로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학과마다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뭐 실습 과목, 실습 과정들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비용이 비싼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이 학습자 등록비라 그래서 대학교에 처음에 이제 들어가면 입학금이라고 있잖아요. 입학금 개념으로 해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이 학습자 등록을 해야지 되는 부분인데, 입학금 학습자 등록비 사천 원 비용이 들어가신다고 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등록하는 절차를 말하는 거고요. 학위 그 신청 칠십오 일 전에 반드시 어, 신청이 되어져 있으셔야 됩니다. 어, 최초 한 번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 신청을 하셨는데 잘못됐다고 하면은 뭐 수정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수정 및 변경하는 거는 그 기간대 가능하고, 기간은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렇게 일 년에 네 번, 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자 등록을 하시고 나서는 추후 이제 학점 인정 신청이라는 거를 또 하게 되는데요. 이 학점당 그 학점, 학점당 그 천 원의 이제 수수료가, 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이 학점 인정 신청을 통해서 추후 학위 취득이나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는 걸 말하는데, 예, 학점당 삼천 원이다 보니까 과목당 삼 학점이면은 삼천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겠죠. 즉 아무튼 이 년제 학위를 따는 데는 팔십 학점이 필요하고 사 년제 학위를 따는 데는 백사십 학점이 필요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학점 인정 신청 비용은 이제 팔만 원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사 년제 학위를 딴다고 하면은 어, 십사만 원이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어, 교육과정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딴다라고 할 경우에는 현재 기준으로는 열일곱 과목 이제 오십일 학점이 들어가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오만 천 원 비용이 들어가실 거고, 최초 학습자 등록비 사천 원 이렇게 해서 비용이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진행하시는 분들마다 어, 이제 진행하는 과정들이 조금씩 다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정확한 거는 학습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신청 방법도 어, 인터넷에 보면 자세히 나와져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쪽 대표 전화번호 또는 하단에 상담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에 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학점은행제 교육 훈련 기관들이 전국에 굉장히 많습니다. 오프라인 기관들도 있고 온라인 기관들도 있고요. 합산을 해서 약 오백 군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곳들이 구십에서 백 군데 정도가 있는데요. 이 교육훈련 기관들마다, 어, 개설되어 있는 과목도 틀리고 이 당연히 등록금, 학비 비용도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맨 처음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학과별로 해서 과목당 수업료가 뭐 적게는 십오만 원에서 정상 가격 기준으로 삼십만 원 이상 하는 곳들도 있는데, 이 교육기관들마다 학기별로 해서 뭐 이벤트를 하는 부분들도 있고, 어, 수강생분들 유치를 위해서 다양한, 어, 어, 이벤트를 활용하는 곳들이 있는데, 어, 학점은행제 교육기관을 여러 군데 이제 상담을 받아보시다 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걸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수업을 진행하시면서도 교수진 구성이라든지 뭐 이제 기관 등급 부분이라든지 학습 플래너분들의 관리 부분이라든지 등등 서비스 부분 등 다양한 서비스 부분 등이 차이가 모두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따라서 수강료 부분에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보통 이제 플래너 분들의 별도의 상담비를 받는다라든지 관리비를 받는 곳은 일체 없습니다. 이런 곳들을 이제 대행업체라고 하거든요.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진행할 때 있어서, 어, 교육부 정식 인가 교육원인지 이 부분을 한 번 더, 어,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겁니다. 근데 뭐 대부분 문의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교육부 정식인가 교육원이긴 한데 교육훈련 기관들마다 비용 차이가 나는 데 있어서, 어, 이런 다양한 이벤트 부분이라든지 교수진 구성, 뭐 기관 등급, 학습 플래너의 관리 부분이나 기타 서비스 부분에 따라서 비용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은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여름이죠. 지금 여름인데 에어컨을 이제 구매한다라고 해보죠. 그러면은 뭐 삼성이나 엘지 같은 대기업의 어, 에어컨을 구매하는 것과 중소기업의 어, 에어컨을 구매한 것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한 가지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미용실에 머리를 자르러 갔다라고 해보죠. 그럼 원장님한테 머리를 커트나 뭐 이제 파마하는 가격이라든지 일반 이제 뭐 실장이나 매니저 분들 통해서 하는 가격과 비용이 차이가 있죠. 왜 차이 나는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아무튼 기타 다양한 이유 등으로 인해서 비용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빨간색 펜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이제 만약에 학점은행제 교육과정을 통해서 현재 뭐 학위라든지 자격증, 뭐 산업기사나 기사 등등 대학원 진학 등등 위해서 이 제도를 이용해야 되는데 등록금 할인 받아볼 수 있는 꿀팁 정보에 대해서도 당연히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오늘의 메인 주제다 보니까 설명을 드릴 건데, 뭐 내일배움카드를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평생교육 바우처라고 있어요. 이걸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관련된 내용으로 어, 궁금하신 점은 저희 쪽에 대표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상담 안내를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뭐 평생교육 바우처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삼십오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어, 수강 신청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어, 이제 이제 그 학자금 그 대출이 됩니다. 대출이 되다 보니까 비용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학자금 대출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어, 교육 훈련 기관들마다 관리 부분에 있어서 특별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프리미엄 반, 그다음에 일반적인 학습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밀착 관리반, 혹은 혼자서 관리 부분 없이 진행하신 분들 셀프 관리반으로 해서 어, 비용 부담을 좀 확연하게 좀 구분을 지어서 관리 부분도 도움 줄 수 있다 보니까 어, 좀 비용을 많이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에도 물론 다양한 어, 루트를 통해서 할인 받아볼 수 있는 방법들도 있는데요. 물론 온라인 수업 과정을 통해서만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기간이라든지 비용을 단축을 하기 위해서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자격증 같은 거를 병행을 해서 진행하시는 분들도 어, 많이 있습니다. 뭐 이제 이 년 과정을 이제 일 년 육 개월로 줄인다라든지 사 년제 그 학사학위 과정도 일 년 플랜으로 진행할 수 있는 과정들이 있다 보니까 어, 해당 교육 과정에 대한 어, 비용 기간 단축을 위해서 관련된 내용으로 궁금하신 점들도 저희가 빠르게 상담 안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학점은행제 비용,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과 더불어서 뭐 할인 받아볼 수 있는 정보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봤는데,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대표 전화번호로 어, 문의를 주시거나 전문 상담 필요하신 분들 대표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나와져 있는 상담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입니다. 어, 저 현재 챗지피티 요새 굉장히 핫하죠. 어, 챗지피티 알아두면 많이 유용합니다. 왜냐하면 학점은행제 교육과정이 레포트 제출이 있어요. 레포트 제출이 있는데 요새 챗지피티 활용해서 레포트 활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어, 강좌 통해서 도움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 강좌도 저희가 지금 무료 수강할 수 있게 백 개 이상 되는 강좌들 열어놨으니까요. 어, 이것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또 내일배움카드 어, 사용법이나 활용법에 대한 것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자세한 거 블로그 링크로 남겨드렸으니까 어, 같이 시간 되실 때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 도움될 만한 정보로 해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